쿠잉전자 미니 멀티쿠커 전기냄비는 간편한 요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첫째, 세련된 민트 색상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주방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.
Artlist dot i o.
둘째, 스테인리스 내솥으로 위생적이며 음식이 직접 닿는 부분에 대한 걱정이 없습니다. 셋째, 두 단계 온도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과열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일에서 이 인분 요리에 딱 좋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전기냄비로 간편하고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